안녕하십니까? 한국장애인단체총연합회 이천이십오 년 이월 셋째, 넷째 주 주간 핫이슈를 전해드립니다. 올해 정부는 행정, 전산, 농업 분야 등에서 중증장애인 국가공무원 예순여덟 명을 선발합니다. 인사혁신처는 이 같은 내용의 이천이십오 년 중증장애인 국가공무원 경력경쟁 채용시험 시행 계획을 사이버 국가고시센터에 공고했습니다. 채용 분야는 과학기술정보통신부, 환경부, 교육부 등 열아홉 개 중앙행정기관에서 열다섯 개 분야에 걸쳐 다양한 직급으로 채용합니다. 직급별로는 칠 급 두 명, 팔 급 네 명, 구 급 쉰여섯 명, 연구사 다섯 명, 전문경영관 한 명을 선발합니다. 최종 합격자는 우편물 관리, 정보시스템 운영 관리, 예산회계 계약 업무, 유전자 분석 관련 업무 등 중증장애인 근무에 적합한 직위에 배치됩니다. 응시 자격은 장애인 고용 촉진 및 직업재활법에 따라 중증장애인에 해당하면 시험에 응시할 수 있으며 선발 단위별로 정해진 자격증과 경력, 학위 등의 요건 중 한 개라도 충족하면 가능합니다. 원서는 삼월 십일일부터 십칠일까지 온라인으로 접수해야 하며 서류 전형은 사월, 면접시험은 오월 이십일일에서 이십이일을 거쳐 칠월 십일일 최종 합격자를 발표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사이버 국가고시센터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편 중증장애인 경력 채용은 상대적으로 고용 여건이 열악한 중증장애인의 공직 진출 기회를 확대하고자 이천팔 년 도입됐으며 열여덟 명을 시작으로 지난해까지 누적 선발 인원은 총 사백팔십 명입니다. 지난해 기준 중앙부처에 근무하는 중증장애인 공무원은 총 천이백 명으로 매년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인사처는 중증장애인 응시자의 수험 환경 개선을 위해 사전에 편의 제공 신청을 받아 다양한 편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원서 접수 시 희망자에게 가족, 친구 등 예비 연락처를 받아 시험 단계별로 필요한 시험 정보와 유의사항 등을 안내합니다. 면접에서는 장애 특성에 맞춰 인공와우 등 보조기기 착용, 필담 면접 등 다양한 편의가 지원되며 별도의 특별상황 전담 대응 조직팀을 구성해 응시자 불편사항을 사전 예방하고 있습니다. 서류 전형 합격자 증빙서류 제출 방식도 기존 등기우편 방식 외에 온라인 제출 방식을 병행해 개인 상황에 맞게 제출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올해 삼월부터 육십오 세 이상 발달장애인도 주간활동서비스 이용이 가능해집니다. 보건복지부는 성인 발달장애인의 의미 있는 낮시간 보장과 보호자의 돌봄 부담을 경감하기 위해 주간활동서비스 연령 제한을 완화합니다.
발달장애인 주간활동 서비스는 이천십구 년부터 도입돼 운영 중이며 발달장애인이 지역사회 내 다양한 장소와 기관에서 자신이 원하는 일상활동을 스스로 선택하고 동료와 함께 참여하는 서비스입니다. 기존에는 십팔 세 이상 육십오 세 미만의 발달장애인만 이용할 수 있었으나 십팔 세 이상의 등록 발달장애인이면 서비스 이용이 가능하도록 제도를 개선합니다. 이를 통해 육십오 세가 넘어가더라도 서비스 중단 없이 지속적인 돌봄과 자립 지원이 가능해지게 됩니다. 이와 함께 발달장애인 부모 상담 서비스를 이용하는 경우 대면 상담 외에 영상통화 등을 이용한 비대면 상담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발달장애 자녀의 돌봄 등으로 기관을 방문해 심리 상담을 받기 어려운 보호자들이 보다 편리하게 서비스를 이용하고 심리적 안정을 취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상 이천이십오 년 이월 셋째 넷째 주 주간 핫이슈였습니다. 질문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목소리 출연의 아나운서 최국화였습니다. 고맙습니다.